여기는 에, 구로 구일역에 이쪽이 에, 저기 안양천이 있고, 여기 이제 구일역 앞에서 에, 관제센터로 들어가는 길목인데요. 에, 눈에 들어오는 나무가 아름다워 보여서 잠깐 멈춥니다. 아름다움을 미라고 하죠. 미, 아름다울 미, 미인, 아름다운 미, 아름다울 미. 그다음 세 조각이라고 하면 진선미, 진리, 참, 에, 솔직한 거, 에, 참, 에, 선, 선은 에, 남한테 에, 잘해주는 사람, 에, 을 선한 사람이다, 착한 사람이다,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저 세계의 오묘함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에, 분홍까지는 음, 이제 가을, 지금 오늘이 십일월, 에, 십일월 십일이니까 수요일, 수요일이면 물보라 인요. 에, 지금 이제, 어, 저기에도 아주 붉은색이 에, 숨어 있어요. 가까이서 가볼까요? 에, 아주 붉은색도 어, 숨어 있는데 온갖 색이 다 있습니다. 빨파, 노초, 파남보, 또 이제 오행으로 오방색, 오방색 다 있죠. 예, 여기서 그 색들이 이, 좋아 보이니까 기쁨을 소리로 만들어 봅니다. 저와 같은 소리. 예, 예, 이렇게 노래할 수 있어서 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제 예, 최 차장하고 어, 감자탕을 어, 먹은 곳, 예, 여기서 나는 소주 참이슬 프레시 한 잔, 한 잔 좀 더 마셨는데, 예, 여섯 잔 정도를 예, 최 차장이 마셨죠. 아, 아주 좋은 시간, 예, 따뜻한 시간이었어요.
예, 나는 이제 뭐 부천에가, 부천이 예술의 도시, 문화의 도시로서 강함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무슨 축제, 예술, 문화 그런 것이 있으면 참여하고 싶다는 그런 얘기를 했죠. 예, 거리를, 거리에 깨끗하게 잘 정리된 모습 보이네요. 예. 내 마음 나도 몰라요. 저, 예, 아저씨가 행인이 예, 틀어주는 라디오 소리, 내 마음 나도 몰라요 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예, 저 하늘에 예, 아름다운 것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걸 에너지화 시키는 거죠. 예, 저기까지 앞으로 예, 예, 이파리, 담장에 있는 이파리를 자세히 봅니다. 예, 다 아름다운 그림을 예, 그려대고 있죠. 예, 철 따라 그림을 잘 그려댑니다. 예. 나나 노래가 나오는, 예, 바로 작사 작곡이 될 수 있죠. 좋은 언어는 많이 활용함으로, 아름다운 언어를 활용함으로 백궁 에너지가 축적된다. 예. 백궁 에너지는 우주 에너지고 영원히 예, 흘러가는 예, 사람의 이로운, 생명의 이로운 에너지, 영혼을 풍요롭게 하는 에너지, 예, 함께합니다. 예, 이, 이 길을 예, 이 사람이 예, 굉장히 제일 좋아하는, 예, 좋아하는 길목 중에 하나죠. 이 걷기 좋은, 걷기 명상하기 좋은 거리.
에, 잘 정리된 도심 속의 에, 마을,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에, 마음의 정화 차원을 높이는 데에는 영영영 일일일 이이삼삼삼, 아, 이거에다가 사사사, 사사사의, 예, 사사사를 이제 죽음의 완성이다, 이렇게 예, 봅니다. 그게 이제 죽음도 평면적인 죽음이 있고 또 입체적인 죽음. 근데 죽음도 입체적으로 죽으면 더욱더 깊은 차원으로 어, 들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사람은 에, 이 차원을 높이기 위해서 지구별에 왔다. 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은 것이다. 아름다운 것들을 통해서 아름다운 빛의 세계를 배우고 에너지를 담고, 소리의 세계에서 소리의 에, 백궁 에너지를 모으고 담아, 그리고 이제 구차원의 호흡, 호흡 속에서의 생명을 바라볼 줄 아는 생명의 환희, 예, 그걸 통해서 예, 육면체, 예, 진리도 이제 육면체의 진리를 어, 깨우침으로 그 안에 무한한 어, 생명이 이어진다. 예, 이렇게 해서 예, 마무리하고 다음으로 이어갑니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새야 새야 파랑새야 우리 함께 춤추고 노래하자. 궁짝짝짝 궁짝짝 랄라랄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좋다. 저 하늘에 맑은 우리 하느님을 보자. 저렇게 예쁘다 하나님이.
하느님이 저렇게 우리가 이제, 이제 갈 곳이 저쪽으로 또 가야지. 예. 오늘은 여기에서 단풍을 보고, 오, 이거 좋아. 예, 아름답죠? 좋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서 모두가 행복하기를, 예, 예, 대권 욕심으로, 탐욕으로, 예, 힘들어하는 사람들 없었으면 합니다. 예, 오늘 점심을 먹으면서 방송을 들으니 이재명 후보와 예, 윤석열 후보, 이 두 사람을 열심히 비교를 하고 있어요. 윤석열 후보가 앞선 것으로 나타났는데 그 비교함에 있어서 매스컴은 제삼 지대 사람들과 비교를 할 수가 있어야 한다. 양당 구도로 만드는 것은 남북 색깔 논쟁, 보수와 진보의 싸움, 이걸로 몰아가서는 안 된다. 최소한도 우리는 마한진한 변한이라고 하는 삼한의 정신이 있다. 그 삼한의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양자구도, 민주당이다, 국민의힘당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지 말고 최소한도 예, 삼각구도, 최소한도 삼각구도 정도는 만들어줘서 공정한 에, 그러한 투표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우리나라에 훌륭하고 정책이 아주 공약이 좋은 그런 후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체 설명을 않고 기회를 안 주고 자꾸 자기 입맛대로 자기 보는 눈, 국민들의 예, 알 권리를 오도하는 그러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와중에서도 이 아름다운 나무와 에, 바람, 에, 이러한 속에서 우리가 행복한 행복을 누리며 인류의 희망을 얘기하며 보람찬 하루를 생각합니다. 저 하늘, 푸른 하늘로 하여 희망을 갖고 모든 어려운 일들이 잘 풀려서 예, 아름다움 속에, 예, 행복함 속에, 예, 취업을 못해서 예, 경제적으로 어려운 빈민들, 이러한 모습들이 예, 잘 정리되고 환경이 좋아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인간은 무엇보다도 삶의 꽃향을 제대로 모두가 발휘하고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그래서 예, 예, 좋습니다. 예, 이것에 이어서 상생, 조화, 소리, 네, 백궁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소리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